네, 안녕하세요. 미니의 몽개구루입니다. 오늘은 초코딸기 무스, 딸기 초코라 해야 되나? 초코딸기 무스 케이크를 할 건데요. 잠시만요. 묻었나? 나는 초코딸기 무스 케이크를 할 거고요. 준비물은 천사점토, 그리고 고동색 물감이랑 분홍색 물감, 이쑤시개, 이 생크림 토피, 아니 생크림 짤주, 저는 아까 만들어서, 그리고 또 물풀 소개했나? 아, 왜 이렇게 초점이 안 맞아. 물풀까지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에 다 마르고 나면은 바니쉬 발라주시면 돼요. 먼저 천사점토를 이 두 개로 염색해줄 건데요. 근데 하나의 케이크예요. 하나 케이크. 마블링을 넣어서 하려고. 근데 이상하면 어떡하지? 일단 이렇게 해서 이걸 넣고 좀 연하게 될 것 같아요. 왠지. 왜 안 나와 이것도. 에휴, 덩어리가 져 있어. 이렇게 해서 이거를 반죽해주세요. 이렇게 섞었는데 참 딸기는 없고 초코만 보이네요. 딸기를 엄청 많이 넣었는데. 일단 어차피 초코 딸기니까 빵은 그냥 그걸로 할게요. 초콜릿. 이렇게 해서 이 위에, 아 맞다, 좀 남겨야 돼요. 조금. 이따가 뭘 할 거라서. 이렇게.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주시고 이 위에 생크림을 짤 거예요. 생크림. 이렇게 자르고 이게 저는 이렇게 십자로 나오게 했어요. 뭐야 이거? 에? 너무 많이 잘랐나 보다. 이게 이상하게 돼. 위로 나와요, 위로. 일단은 이렇게 하고 이쑤시개로 막 찔러주세요. 이게 해도 벌컥지 있으신 분은 그냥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별꼭지가 없어서 엄마가 안 사줘요. 돈도 없고. 왜 용돈 프로젝트를 하는데요. 막 무슨 한 번 하면은 100원밖에 안 줘요. 100원. 진짜 쪼잔하지 않아요? 와, 나 진짜 짜증나서. 그래놓고서 돈 갖고 오래요. 제 미니어처 하면서 돈을 보내줘야 되거든요. 이번에 미니어처 뀨뀨님인가? 뀨뀨님인가? 유튜브계 뀨뀨님 맞나? 교수님한테 5,000원짜리 샀는데 엄마가 지금 안 넣어주고 있어요. 홈뱅킹으로 넣어달라고 했는데 이렇게 됐고요. 아, 왠지 이쁘지 않나요? 되게. 예. 왠지 장미 같아 이렇게 보면. 아니면 죄송합니다. 이거를 아까 이렇게 냅뒀잖아요. 이렇게 이거를 이렇게 밀어서 밀대나 다른 걸로 이렇게 밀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돌돌 말아주시고 밀고 길게 늘려주세요. 이렇게 늘린 다음에 이거를 딱 반을 잘라서, 네, 반만 사용할 거예요. 반만. 와, 풀린다, 풀려. 이거를 여기다가 꽂아주세요. 그냥 막 만들어봤는데 이쁘더라고요. 제가 지금 여기 세 가지 맛이 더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저도 이제 블로그 시작하려고요. 안 할까 그냥. 이렇게 하고 이제 초코딸기 토핑을, 아니 이거 초코로 해야겠어요. 초코. 아, 화이트 초코 토핑으로 해야겠다. 화이트 초코. 화이트. 진짜 막 이렇게 있거든요, 맛이. 화이트 베리, 화이트 레몬, 화이트 블루, 화이트 초코가 있는데 제가 막 다 만들어놨어요. 근데 이게 제일 잘 나왔어요. 이게 막 동그라미가 장난 아니에요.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왠지 너무 큰 것 같아. 딱 여기다가 꽂아주세요. 이렇게 꽂아주시고 이제 레진을 두 개 다 1대1 비율로 짜주시고, 이건 무스 역할이에요. 무스 역할. 짜서 이렇게 섞어주시고, 물감을 짜서 이렇게 묻혀주세요.
뭐 무슨 케이크 만드는데 9분이 걸리냐. 네, 빨리 하고 올게요. 네, 이렇게 됐고요. 지금까지 초코 무스 케이크 만들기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